RPG 그대로의 RPG 불멸의 전사 2.
자, 김준호 선수의 프로토스가 지금 빨간색 2시 방향에 있고요. 그다음에 5시 방향에 스칼렛 선수의 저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스트릭을 두 번을 했습니다.
그 의미가 있나요?
글쎄요, 차라리 그냥 그 자원이 더 아깝게도 느껴질 수가 있는데 저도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아니면 뭐 한 번 트릭을 하려고 했는데 병력을 안 찍고 취소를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지어서 뭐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네. 아, 그런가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저는 14 대군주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14.
가스트릭을 안 하는.
안 하는 14요.
네, 제가 요새 저그를 할 때 그렇게 하거든요. <laughs> 네, 근데 뭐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뭐
그렇죠.
네.
저렇게 해주고 있고요.
김준호 선수가 이렇게 가까운 전장에서 투관문 사도 시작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기는 한데 네, 뭐 아직까지 관문을 지으러 나가고 있진 않아요.
네.
지금 탐사정이 이제 저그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운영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번째 멀티가 쉬운 맵은 제가 좀 선호를 많이 하는 편인데, 다른 선수, 프로토스 다른 선수들은 또 싫어하는 선수들도 있는데 왜 싫어하냐면 일단 러쉬 거리가 너무 가까워요. 가로 세로가 나오다 보면 점막이 빨리빨리 이어지기 때문에 러쉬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좀 많이 싫어하긴 하는데, 그리고 입구도 이렇게 굉장히 넓잖아요.
예.
그러면 올인 러쉬를 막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뭐 바퀴 괴멸충 러쉬라든지 이런 걸 막기 힘들어서 싫어하긴 하는데, 저는 그런 러쉬를 해주면 thank you라고 생각하거든요. 안전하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근데 김준호 선수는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좋아하겠죠.
아니, 친하니까 좋아하겠죠. 예.
<laughs> 아, 그죠.
친하니까 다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보단 더 잘할 겁니다.
아, 그런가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저그는 그렇다면 그 러쉬 거리가 짧다는 맵의 이점을 활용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아,
네. 근데 아무래도 외국인 선수들이 거의 운영밖에 안 해요.
예.
후반을 좋아하죠.
네. 왜 어떤 이유에서는지는 모르겠는데 외국인 선수들이 올인 러쉬를 잘 안 합니다. 그래서 그냥 운영을 갈 것 같네요.
네.
사실 초반에 강수를 둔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그것이 제대로 먹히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제 단점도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그 위험수를 감수하지 않고 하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굉장히 빠른 기란가피. 진짜 또 그냥 보고 맞춰 나가겠다, 뭐 이런 의도로도 해석을 해볼 수 있겠는데 김준호 선수의 빌드가 되게 독특한데요.
네.
빠른 로공
네, 요새 잘 나오지 않는 빌드이긴 한데 아무래도 사도 올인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충분히 할 수 있죠.
네.
예. 아니면 정말 그 분열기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뭐 분광 분열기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예.
아, 그쵸.
근데 진짜 지금은 사도 올인을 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네. 근데 저렇게 지금 스칼렛 선수가 세 번째 부화장 짓기 전에 overlord 속업을 해줬잖아요.
예.
저게 좀 약간 배를 잘 안 불려지는 빌드예요.
자, 저글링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아, 이거 좋죠?
네, 이거 조금 아파요.
네.
아, 근데 탐사정이 잡히지 않고,
하지만 저글링 숫자가 많진 않기 때문에 큰 피해를 주지는 못했습니다.
일꾼이 안 죽네요.
네, 생각보다 너무 잘 막았는데요?
네, 하지만 들어가서 로봇공학설을 보는 것만으로도 스칼렛 선수는 마음의 여유가 있을 거고요.
네.
아, 불멸자를 찍었다가 취소하고 지원소.
아, 네, 들켜가지고 어쩔 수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분열기 드랍을 하려는 게 아니라 불멸자 올인 쪽으로 좀 가닥을 잡았던 것 같네요.
네. 아까 했던 말을 계속 이어서 하자면 원래 저렇게 overlord 속업이 빠르면 네, 많이 안 째져요.
예.
속히 말하는 네.
네, 배가 일벌레를 못 찍는다는 거죠.
네, 일벌레를 진짜 많이 안 찍혀요. 게다가 공허 유산 와서는 애벌레 펌핑이 숫자가 좀 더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최적화가 많이 안 되는데 일단 근데 다행히도 김준호 선수가 올인을 하려고 해서 그걸 잘 정찰한 게 네, 좋네요.
네, 여기서 스칼렛 선수의 베스트 플레이는 최대한 뮤탈을 걸리지 않는 선에서 띄워주는 게 좋기는 한데 또 김준호 선수가 확인을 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일단은. 네. 네, 근데 생각보다 번식지가 느리진 않거든요.
네.
계속 가스를 쉬지 않고 캤기 때문에.
지금 사도 3기 정도가 슬쩍 들어와 보고 있는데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베스트는 김준호 선수의 트리플을 짓는지 안 짓는지를 확인하고 둥지탑을 가는 게 최선이긴 한데, 어우, 히드라.
네.
근데 이렇게 되면 좀 질질 끌려다니지 않나요?
네, 저도 지금 둥지탑이 제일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뮤탈리스크 띄우기 전에 이거 위험하다 판단을 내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힐링링을 그냥 갑니다.
네.
아직까지 앞마당 쪽, 에? 테크를 좀 많이 타고 있는데요.
네.
근데 이렇게 되면 육가스까지 빨리 캐주는 게 맞는데 이제서야 앞마당 가스를 지었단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약간 지금 두 분의 해설위원이 생각하신 거하고 다른 테크 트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뮤탈리스크 때까지 버틸 수 없을 거라고 지금 판단을 한 모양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김준호 선수는 세 번째 가스만 캐주면서 네, 올인 러쉬를 준비하고 있는데
자, 분열기 들어왔죠.
그러니까 너무 스칼렛 선수가 벌려놓은 게 많아요.
네.
그리고 김준호 선수의 앞마당 가스 안 파는 거 보면은 대군주로 보고 있잖아요.
네.
어느 정도 2차 올인을 의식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최적화가 돼 있는 올인 러쉬를 막으려면 하나만 선택해야 되거든요. 뮤탈이면 뮤탈, 맹독충이면 맹독충, 히드라면
그렇죠.
자, 다시 한번 분열기 떨어지면서 다시
히드라.
아, 근데 요거는 그냥 소수 뮤탈만 띄워서 분광기 몰아내고 그
태웠습니다.
네.
다음에 운영을 하겠다 뭐 이런 의도일 수도 있겠지만,
네, 지금이 급하거든요. 근데 올인 러쉬이기 때문에
예. 아, 가시지옥이요? 앞마당 가스 안 파는 거 보고 있는데 판단이 되게 안 좋습니다, 스칼렛.
네. 건물을 다 올려놨죠 지금.
예. 너무 운영을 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원래 네, 외국인 선수들이 좀 그런 성향이
아하.
지금 너무 벌려놓은 게 많아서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습니다.
강해가지고.
네, 원래 하나만 집중을 해야 돼요.
그렇죠.
네.
한 우물만 파야 된다는 속담이 생각나는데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에헤이.
와우, 좋네요 이런 거.
네.
그리고 지금 역장도 있기 때문에 맹독충이 달라붙지 못할 것 같은데 역장 쳐줘야죠.
네.
자,
아, 깔끔해요.
네, 이렇게.
역장으로 한번 차단해주고, 자, 이어서 차원 분광기에서 새로 소환이 되고 있습니다.
네.
병력이 없어요.
네.
네, 여왕도 맷집은 좋은데 병력을 잡아줄 수는 없습니다.
자, 맹독충이 달라붙질 못하니까 지금 전혀 무용지물이에요.
그리고 지금 맹독충이 굴려다녀야 되는데 좀 걸어다니잖아요.
네, 아.
이거 뭐 뚫렸죠?
네.
자, 부화장도 위험하고요. 무엇보다 여왕이 잡히면 경기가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많이 아쉬워요.
예.
외국인 선수들이 올라가면 좋은데
네.
너무 멀리 보고 판을 크게 벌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원래 연습 때라면 이런 미스가 안 나올 텐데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히드라를 지금 뽑아주고 있긴 한데 지금 뭐 나와서 뭐 되는 숫자도 아니고 네, 경기가 끝날 것 같네요.
네.
자, GG 나왔습니다.
GG.
자, 김준호 선수가 스칼렛 선수를 2대 0으로 잡으면서 먼저 승자조에 안착하게 됐습니다.
네.
자, 스칼렛 선수는 그렇다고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패자조 또 최종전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힘을 다해주길 바라겠습니다. 예, 저희는 그러면 지금 다음 경기를 앞서서 지금 저그 대 프로토스 경기였는데 지금 스칼렛 선수가 너무 멀리 보고 판을 많이 펼치다 보니까 제대로 뭐 하나 해보지도 못하고 끝났습니다.
네. 네, 이건 뭐 종족의 어떤 그런 밸런스라기보다는 스칼렛 선수의 판단 미스 때문에 좀 쉽게 기운 감도 없지 않아서 좀 다른 경기를 보면서 느끼고 싶은 게 좀 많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자, 스칼렛 선수는 이제 다음 패자전이랑 이후에 경기를 치른다면 좀 경기 노선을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였습니다. 자, 다음은 저희가 송병구 선수하고 또
황강호 선수.
네.
황강호 선수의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의 경기에서는 어떤 것이 저희가 좀 봐야 될 주안점이 될까요?
아무래도 송병구 선수가 지금 코치 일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뭐 잘 못한다고 생각을 많이 하면 안 돼요.
예.
생각보다 굉장히 운영이 탄탄하신 선수거든요. 그래서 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경기 보고 싶네요.
예, 저희 그러면 황강호 선수와 송병구 선수의 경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